그의 시간은 멈추지 않았다. 1873년 조선 왕궁의 공기는 무겁습니다. 마치 긴 숨을 참다가 터지기 직전의 풍선처럼 조정안은 온통 긴장과 불신으로 가득합니다. 그 중심엔 바로 흥선대원군. 실제로 역사에서는 이 시점에서 그가 명성황후 세력에게 밀려났지만 오늘 우리가 만드는 세계는 다릅니다. 그가 밀려나지 않는다. 그는 살아남고 오히려 권력을 10년 더 잡는다. 이 작은 만약을 바꾸는 순간 한국사의 흐름은 완전히 다른 강을 타고 흐르게 됩니다. 자, 이제 조선의 역사가 완전히 뒤틀리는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1장 1873년의 반전, 실각이 아닌 숙청. 1873년의 진짜 역사는 명성황후의 정치 능력, 민씨 외척 세력, 고종의 자주의지. 이 세 가지가 합쳐져 대원군을 몰아낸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하나의 사건이 달라집니다. 고종이 뜻밖의 선택을 한다. 고종은 더 어린 나이에 즉위했고 사실 대원군에게 많이 의존한 인물이었습니다. 만약 고종이 당시 조정을 장악한 민씨 일가의 영향력이 조선의 안위를 위협한다고 판단했다면 그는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대원군이 필요하다. 아버지를 지켜라. 그러자 대원군은 즉시 움직입니다. 그의 방식대로 민씨 세력 숙청, 명성황후는 정치적 고립, 대원군 중심 재집권, 조정의 공기는 단숨에 바뀝니다. 고종조 초기의 조선은 다시 한번 강력한 철권 통치 체제로 회귀합니다. 2장 쇄국정책, 더 강하고 더 단단하게. 대원군이 다시 권력을 잡자 가장 먼저 부활하는 건 당연히 쇄국정책입니다. 실제로 1866년에서 71년 병인양요 신미양요 당시 그는 서양 세력을 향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서양은 이 오랑캐들, 조선은 문을 열지 않는다. 그런 그가 10년을 더 잡았다면 조선은 근대 외교의 길을 완전히 차단하는 선택을 합니다. 결과는 서양과의 무역 0, 일본과의 외교 거부 또는 지연, 청나라 의존도 단기적으로 올라감, 국제 외교 네트워크 사실상 단절. 흥선대원군의 조선은 아시아에서 가장 폐쇄적인 국가로 남았을 겁니다. 3장 두 번째 양요, 다시 닥치는 외세. 쇄국은 조선을 지킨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외세의 눈을 더욱 자극합니다. 미국, 러시아, 일본, 프랑스, 영국. 누구 하나 조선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대원군이 계속 집권했다면 병인양요 프랑스, 신미양요 미국. 이 두 사건은 예고편일 뿐이었고 분명 세 번째 양요가 벌어졌을 것입니다. 대원군의 대답은 역시 단순합니다. 싸워라.
이 땅에 발도 들여놓지 못하게 하라. 문제는 이미 세계는 산업혁명으로 무장했다는 거죠. 새로 만든 전함 대 목선, 게틀링건 대 조총, 강철 대포 대 성문. 결과는 더 비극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4장 내부 폭발, 개화파 대 대원군, 조선 내부 전쟁. 대원군이 10년을 더 잡으면 개화파의 입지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같은 젊은 엘리트들은 그러나 절대 포기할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조선이 유럽, 일본과 맞서려면 근대화가 필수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대원군은 이렇게 말합니다. 근대화는 혼란만 부른다. 그렇다면 개화파는 결국 극단적 선택으로 갑니다. 갑신정변은 1884년보다 더 빨리 터졌을 것, 혹은 더 폭력적 방식으로 일어났을 것. 심지어 대원군 암살 시도까지 가능했습니다. 조선은 내부적으로 전통파 대 개혁파의 충돌이 연속적으로 터지는 시대로 들어갑니다. 5장 일본과의 충돌, 강화도 조약은 아예 성립 못했을 수도. 실제 역사에서 1876년 강화도 조약은 조선이 강제로 문호를 열게 된 사건이죠. 하지만 대원군이 집권한 조선이라면 그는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조약? 들어올 생각도 마라. 결국 일본은 조약 체결 불가, 무력과시 가능성 매우 큼. 그리고 일본은 근대화된 군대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조선 대 일본 간 국지전이 더 빨리 벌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6장 대원군식 군사개혁, 반쪽 근대화. 흥선대원군은 근대화 그 자체는 거부했지만 군사력 강화의 필요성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군사개혁은 이런 형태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통 기반 유지, 외국 무기는 일부 도입, 군대 숫자 증가, 수도권 방어 강화. 이걸 요약하면 반쪽짜리 근대화, 즉 전통에 집착하면서도 필요한 건 조금씩 받아들이는 스타일. 하지만 이런 군대는 서양식 군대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열세입니다. 7장 경제 파탄, 경복궁 중건 시즌 2. 대원군은 경복궁 중건을 위해 어마어마한 비용을 쏟아부었습니다. 그가 10년을 더 잡았다? 경복궁 중건 시즌 2, 시즌 3. 추가적인 토목사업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금 폭등, 백성불만 폭발, 농민 반란 증가, 상업은 억눌리고 국제무역은 0. 조선의 경제는 더 깊은 침체에 빠졌을 겁니다.
8장 러시아와의 북방 위기, 더 위험한 국경. 대원군이 가장 두려워한 국가 중 하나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부동항을 얻기 위해 조선 북부로 꾸준히 압박해 들어오고 있었죠. 대원군 체제에는 일본보다 러시아와의 충돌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집니다. 간도 지역의 국경 분쟁, 북한 산맥 두만강 일대 대치, 러시아 비밀 외교관의 개입. 조선은 북쪽에서 끊임없이 군사적 긴장에 시달렸을 겁니다. 9장 조선판 트리플 위기, 내부 반란, 일본 압박, 러시아 위협. 대원군이 10년 더 권력을 잡았을 조선은 그야말로 triple crisis가 시작됩니다. 내부의 반란, 개화파 대 보수파, 일본의 군사 압박, 러시아의 북방 위협. 조선은 사방에서 흔들렸을 겁니다. 10장 1880년대 결국 뒤늦은 개화가 시작되지만 너무 늦었다. 대원군이 10년 더 잡으면 그가 완전히 사라지는 시점은 1883, 85년쯤으로 예상됩니다. 그 공백을 채우러 개화파가 다시 등장하지만 문제는 세계의 흐름이 이미 너무 빨랐다는 점입니다. 일본은 이미 근대 국가로 변신했고 청나라조차 양무운동으로 서양 기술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그 사이에서 조선은 10년 더 뒤로 밀려난 셈입니다. 그러니 이후에 조선은 더 정신없이 무너져 내렸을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11장 대원군의 10년 조선의 운명을 어떻게 바꿨나? 결론적으로 흥선대원군의 10년 연장 통치는 조선의 단기 안정은 잡았지만 장기 미래를 망친 결과입니다. 대원군은 19세기 후반의 조선에 필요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왕정 시스템을 부활시키는 데 능했지만 미래의 국제 환경을 읽는 데는 완전히 실패한 정치인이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나라를 이끌었다면 조선은 더 빨리, 더 큰 충격으로 열강의 식민지 전쟁에 휘말렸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흥선대원군이 10년 더 권력을 잡았다면 조선은 더 강해졌을까요? 아니면 더 빨리 무너졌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